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고 나서 지금 시구도 멋지게 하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더 올라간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는 엘에이에프씨 홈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언제냐? 구월 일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경기인데요. 시간대가 조금 안 좋은데, 근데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상대하게 되는 샌디에이고란 팀이 어떤 팀인지, 어떤 선수들을 조심해야 되는지 제가 프리뷰 해드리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엘에이에프씨 홈 데뷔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매체들에서 아주 손흥민 선수의 홈 데뷔전, 홈 데뷔골에 대해서 엄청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소식 두 번째로 전해드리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이번 경기전을 앞두고 훈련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 와, 손흥민 선수가 역대급으로 지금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좋은 것 같은데 그 소식까지 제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자, 그럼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상대하게 되는 샌디에이고라는 팀이 어떤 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도박사들의 배당을 보면 엘에이에프씨의 승리 배당을 일 점 육칠 배당, 그리고 샌디에이고의 승리 배당을 사 점 삼삼 배당을 주면서 일단 이번 경기는 홈팀인 엘에이에프씨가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팀의 순위표를 살펴볼까요? 샌디에이고는 경기 스물여덟 경기를 한 상태에서 승점 오십일 점, 엘에이에프씨는 스물다섯 경기를 한 상황에서 승점 사십일 점으로 이제 샌디에이고가 조금 미끄러지고 엘에이에프씨가 남은 경기 연승을 다 해버린다면 일단 일 위 순위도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골을 더 많이 나온 샌디에이고고 조금 골을 덜 넣은 엘에이에프씨인데 수비력은 더 엘에이에프씨가 좋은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팀의 홈 성적을 살펴볼까요? 엘에이에프씨는 홈에서 팔 승 이 무 삼 패 이십삼 득 십 실점을 기록하면서 홈에서 강한 편입니다. 세 번밖에 안 졌죠. 그리고 샌디에이고의 원정 경기 성적을 살펴보면요. 구 승 사 패로 일단은 원정 성적 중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지금 질 때는 지고 이길 때는 이긴다. 그리고 이십팔 득 이십 실점을 기록하면서 원정에서는 일단은 깨질 때는 완전히 박살난다라는 것을 원정 성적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양팀의 부상자 명단을 살펴보면 이번에 홀링스헤드가 못 나옵니다. 이제 징계로 이번 경기 못 나오고, 그리고 주장 아론 롱은 시즌 아웃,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선수들도 이번 경기 못 나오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지금 그러면은 샌디에이고와 경기를 할 때 우리는 어떤 선수들을 엘에이에프씨 수비진이 막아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엘에이에프씨 선발 라인업을 예상해 보면은 손흥민 선수가 지금 세 경기 동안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데 사실상 모든 골에 관여를 하면서 미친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부앙가가 생각보다 못하고 있다. 그리고 오르다즈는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주고 있지만 이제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가 더 많이 패스를 뿌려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샌디에이고는 어떤 선수가 잘할 거예요? 일단 드라이어 선수가, 덴마크의 드라이어 선수가 있는데 지금 오른쪽 윙어로 나오면서 십삼 골 십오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 무조건 막아야 되는데 엘에이에프씨가 잘 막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손흥민 선수 수비시키지 말란 말이야. 그리고 멕시코 국적의 로사노 선수가 있는데 팔 골 육 도움을 기록하면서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아야 되는 선수는 이 드라이어 선수를 막아야 되는데 이 선수가 왼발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접고 들어와서 아마 이렇게 박스 밖에서 슈팅을 때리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드라이어 선수 무조건 막아야 되고 로사노 선수도 잘 막아야 되는 엘에이에프씨 수비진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일단 잘 막고 골을 넣는다면은 엘에이에프씨 승리, 손흥민 선수의 데뷔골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미국 현지 매체에서는 이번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제부터 미국 현지 매체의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이저리그 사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엘에이에프씨와 샌디에이고 에프씨의 경기를 주목했습니다. 삼십일 라운드 경기 중 이번 주말 반드시 봐야 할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자 하면서 엘에이에프씨와 샌디에이고의 경기를 뽑았는데 손흥민의 홈 데뷔전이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리그 역대 최고 기록으로 영입된 손흥민은 메이저리그 사커 첫 세 경기에서 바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데뷔전에서는 페널티킥을 유도했고 첫 선발 출전에서는 도움을 기록했고 첫 메이저리그 골을 멈출 수 없는 프리킥으로 넣어버리면서 이번 주에 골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지난주 에프씨 댈러스와 경기에서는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제 블랙 앤 골드의 팬들은 토트넘 출신이자 한국의 아이콘인 손흥민을 처음으로 홈 구장에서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경기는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빅매치다. 현재 서부리그 오 위에 위치한 엘에이에프씨는 다른 팀들보다 적은 경기를 치른 상태로 지금까지 리그 최소 경기수 스물다섯 경기를 소화하고 있다. 앞으로 빠르게 경기가 몰려드는 상황 속에서 블랙 앤 골드 엘에이에프씨는 사 연속 탑 사 진입을 노리고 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이번이 홈 데뷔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약 그리고 홈 데뷔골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기대하는 이제 메이저리그 사커 공식 홈페이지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스페인 매체인데요. 아스 유에스의 소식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흥민과 엘에이에프씨가 새로운 현상이 되려고 한다라는 제목의 기사였는데 이게 아스는 스페인 매체거든요. 근데 메이저리그 사커, 특히 손흥민 선수의 소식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엘에이에프씨 등 미국 축구계의 최신 소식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영입되었기 때문에 더 많은 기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손흥민 선수가 대중적으로 인기도 높고 뉴스 가치가 충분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유에스 아스는 이제 미국 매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는 이번 경기에 대해서 어떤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에 완벽히 안착했다. 이 한국인은 이번 일요일 홈 데뷔전을 치르는데 곧 관중 기록을 깨는데 기여할 수도 있다. 이번 메이저리그 사커 이천이십오 시즌 이 차 이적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보강 중 하나가 손흥민이다. 그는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이끄는 팀의 전술에 곧바로 합류해서 이미 그라운드에서 실력을 입증하고 있다. 과거 메시가 북미에 왔을 때 현상을 일으킨 것처럼 이제 손흥민 선수도 비슷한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엘에이에프씨는 최근 세 경기를 소화했는데 손흥민은 이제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첫 경기를 앞두고 있다. 등의 칠 번으로 새로운 팬들에게 곧 선보일 손흥민 선수인데 새 원정 경기 결과는 일 승 이 무였다. 미국에 도착해서 곧바로 캘리포니아 팀에 합류한 뒤에 손흥민은 엘에이 감독 체제 하에 즉각적으로 영향을 주었다. 데뷔전에서는 피케이를 얻어냈고 뉴 잉글랜드 전에서는 도움을 기록했으며 댈러스 원정에서는 환상적인 프리킥을 넣으면서 메이저리그 사커 첫 골을 기록했다. 손흥민이 팬들 앞에서 처음 나서는 경기는 기대되는 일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삼십일 라운드에서 메인 경기 샌디에이고 에프씨와 경기를 한다. 블랙앤골드가 플레이오프를 향해 순위를 지키려 하는 가운데 신생 구단 샌디에이고는 이미 포스트 시즌 진출을 확정지었고 그리고 안드레스 드라이어, 로사노 같은 스타들을 보유하고 있다. 손흥민과 엘에이에프씨는 관중 기록 갱신을 노린다. 일요일 경기 이후 엘에이에프씨는 구월 A매치 주간으로 잠시 쉬고 재개되면 또 다른 캘리포니아 팀 산호세 어스퀘이크와 격돌하게 된다. 이 경기는 캘리포니아 산타클라라에 있는 리바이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데 메이저리그 사커의 마법 같은 밤이 될 가능성이 있다. 어스 퀘이크스는 평소 페이발파크에서 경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의 홈구장 리바이스 스타디움에서 엘에이에프씨를 맞이한다. 이 경기장은 수용 인원이 엄청나게 다르다. 산호세의 기준 관중 기록은 이천십구 년 엘에이 갤럭시와의 경기에서 세운 오만 팔백오십 명이었는데 이번 손흥민과 엘에이에프씨의 방문 경기가 그 기록을 깰 수가 있다. 리바이스 스타디움은 육만 팔천오백 명까지 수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면서 이 기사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지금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구월 A매치가 끝난 후에 원정 경기를 떠나게 되는데 기존에는 관중 신기록이 오만 명이었는데 이번에 경기장이 크기 때문에 원정 경기 관중 신기록을 세울 수 있다. 손흥민 효과는 미쳤다 라고 칭찬하고 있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훈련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 어떤 훈련 모습인지 제가 짤막하게 정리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전에 엘에이에프씨는 짤막하게 엘에이에프씨 선수단과 손흥민 선수가 훈련하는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일단 부앙가를 단독으로 잡아주면서 일단 팀의 에이스거든요. 손흥민 선수 오기 전까지는 부앙가를 주목시켜주는 엘에이에프씨였고, 그리고 우리가 보고 싶었던 장면이 나옵니다. 그건 바로 손흥민 선수가 벌써부터 팀 동료들과 케미스트리를 보여주면서 지금 난리가 난 짤막한 손흥민 선수가 훈련하는 영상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선수가 부앙가 같거든요. 머리 스타일 보면 부앙가가 맞고, 그리고 지금 이 선수는 뒤통수만 나와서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또 체룬돌로 감독이랑도 이렇게 뭔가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홈 데뷔전을 앞두고 팀에 완벽하게 녹아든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조금 엘에이에프씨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 지금 장난하냐고, 왜 영상을 십오 초만 공개하냐고, 더 길게 공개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간보듯이 현기증 나게 공개하는 엘에이에프씨가 조금 얄밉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단독으로 잡아주면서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몸을 푸는 모습을 공개하는 엘에이에프씨 에스엔에스였는데, 와, 손흥민 선수가 이번 샌디에이고, 강팀 샌디에이고와 경기에서 뭔가 일을 낼 것 같지가 않나요? 저는 무조건 손흥민 선수가 골이 나왔으면 좋은 입장이고 손흥민 선수 응원하는 팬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제가 앞에서 프리뷰해드렸죠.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가 팀 동료들이 조금만 받쳐주면은 이번 경기에서 충분히 공격 포인트 데뷔골을 터뜨릴 가능성이 많다. 손흥민 선수의 홈 데뷔골을 다 같이 기대해보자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제 훈련하는 영상 보여드렸고, 그리고 미국 매체 소식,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상대하는 샌디에이고란 팀이 어떤 팀인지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저에게 힘을 주시길 바랍니다.